자칫하면은 이거 탈수가 오지 않을까. 안녕하십니까, 데이데이입니다. 오늘은 이제 검단산 백패킹 영상인데요. 저랑 함께 길을 걸으면서 백패킹을 함께 즐겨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으씨, 땀이 엄청납니다. 일단은 이제 팔각정 있는 곳까지, 정자 있는 곳까지 도착을 했고, 제가 이제 올라와서 이제 물을 마시려고 보니까 물을 안 갖고 왔습니다. 진짜 큰일 났네. 땀을 많이 흘려가지고 자칫하면은 이거 탈수가 오지 않을까. 일단은 정상까지는 가보고, 가서 이제 너무 목이 마르다 싶으면은 수경을 안 하고 그냥 바로 오도록, 집으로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간은 오후 7시고요. 이제 한 1km 정도 남았거든요. 그래서 부지런히 걸어가 보도록 할게요. 드디어 검단산을 도착했습니다. 경치가 아주 죽입니다. 아주. 사진 한번 찍고, 저쪽에서 이제 이렇게 올라왔거든요. 그래서 보시면은 전망 여기 데크가 여기 하나, 그리고 여기 이렇게 둘, 이렇게 두 개가 있어요. 쭉 올라온 쪽에서 바로 오른쪽에 있는 데크는 거의 이제 도심 볼 수 있는 그런 view예요. 저녁에는 예쁠 것 같아요. 이렇게 불빛이 있으니까. 텐트를 이제 후다닥 쳐가지고 이렇게 이쪽이 이제 뒤쪽이고 이쪽이 이제 앞쪽. 내부를 다 정리를 했습니다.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도록 하겠습니다. 검단산이 생각보다 쉽지 않아요. 이게 계속 치고 오르는 산이다 보니까 땀도 많이 나고 힘든 산인 것 같습니다.
제가 물을 안 갖고 왔잖아요. 그래가지고 혹시나 여기 뭐 주변에 누가 마시다 버린 거 없나 좀 그런 거 찾아봤는데, 다행히 그러면 안 되지만 이 쓰레기 버리면은 당연히 안 된 겁니다. 물론 안 되지만 정말 <laughs> 요거 캔을 주셨어요. 그래서 아주 조금 커피가 들어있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아 진짜 어떻게 물을 안 갖고 오지? 그래서 혹시 이제 너무 목이 마르면 요걸로 조금 이제 목을 좀 축이도록 하겠습니다. 얼굴이 좀 부었네. 다행히 잘 잤습니다. 새벽에는 아무래도 좀 쌀쌀하더라고요. 네, 백패킹 예정이 돼 있으신 분들은 꼭 따뜻한 경량 패딩이라든지 뭐 핫팩 이런 거는 꼭 준비해서 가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이제 텐트를 철수를 하고 이제 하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짐 정리를 다 하고 이제 하산을 시작했습니다. 하산 시간은 이제 5시 반이고요. 무탈이 1박 2일 백패킹을 할 수 있어가지고 좋았습니다. 어제 자기 전에 보니까 야간 등산을 하시는 분들이 그래도 꽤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심신의 안정이 됐습니다. 다른 사람들도 이제 저녁에 왔다 갔다 하니까 오히려 막 불편함보다는 반가움이 더 컸고, 오늘 영상도 이렇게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